28장에 있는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우리 7절로 우리 8절 우리 두 절에 있는 말씀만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우리 7절로 8절에 있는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그렇게 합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7절에서 8절입니다. 시작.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배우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laughs> 아멘. 첫 번째 천사들이 여인들에게 한 메시지가 뭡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5절에서 그 부활하신 사건을 통해서 가장 첫 번째 주신 말씀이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두 번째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6절 말씀 보면 무엇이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됐다? 살아나셨다. 이것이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천사가 증언하는 두 번째 메시지예요. 두려워하지 말라가 첫 번째 메시지였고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세 번째 메시지를 그 천사가 그 여인들에게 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7절에 보면 또 빨리 가서 빨리 가라 라고 하는 말씀이 세 번째 천사들이 이야기하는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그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다. 빨리 가라. 빨리 가서 이 부활 소식을 전하라. 누구에게? 제자들에게. 그리고 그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먼저 기다릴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요지예요. 빨리 가라. 이것은 부활의 긴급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부활 소식의 긴급성, 빨리 가서 전해야 되는 긴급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더 이상 빈 무덤에 머물러 있지 않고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 말씀대로 부활했으니 더 이상 여기서 울지 말고 여기 빈 무덤에 머물러 있지 말고 빨리 가라. 이 빈 무덤을 빨리 떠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무덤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지금 천사들을 통하여 빨리 갈 것을 재촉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이 세상의 어떤 소식보다, 어떤 뉴스보다, 어떤 그런 세상의 소식보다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빨리 전해야 되는 우선순위를 지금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부활 소식이 어떤 사건보다 우선되는 사건이기 때문에 오늘 빨리 가라 라고 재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아직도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지 못해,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듣지 못해 지옥으로 가고 있는 사단의 세력 속에 있는 그런 영혼들에게 부활 소식을 빨리 전해 예수의 부활을 통하여서 영원한 천국을 바라볼 수 있도록 살기 위해서, 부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지옥으로 향해 가는 이 세상을 향해 빨리 가서 그 부활 소식을 긴급하게 전해야 될 것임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빨리 무덤을 떠나서 이 소식을 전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상의 어떤 소식보다, 어떤 사건보다 빨리 전해야 할 그 부활의 소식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죠. 우리가 예배와 기도와 헌신은 부활신앙을 믿을 때에 할 수 있는 거예요. 억지로 할 수 없어요. 예배와 기도와 주님 앞에 헌신하는 것은 이 부활신앙의 부활의 기쁨이 있는 자만이 끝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헌신할 수 있는 것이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헌신할 수 있는 원동력은 부활의 기쁜 소식을 맛본 사람이 끝까지 그 모습으로, 끝까지 신앙을 지키는 모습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예배하지 못하고, 왜 기도하지 못하고, 왜 헌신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저 천국의 부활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저 천국에 우리를 향한 이 부활이 있다는 소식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아직도 이 빈 무덤 같은 세상 언저리에서, 지금 여인들이 빈 무덤의 언저리에서 계속 있는 거잖아요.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 빨리 가라는 거예요. 여기를 떠나라는 거예요. 세상 언저리에서 빈 무덤과 같은 곳에서 머물러 있지 않고 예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하며 헌신할 수 있는, 빨리 가서 그렇게 헌신할 수 있는 이유는 부활 소식의 기쁜 소식을 믿는 자만이 이 빈 무덤 같은 세상을 떠나 하나님 앞으로 나올 수 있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빈 무덤을 빨리 떠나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신앙은 빈 무덤을 제발 떠나셔야 됩니다. 우리의 사명은 빨리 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캠퍼스에서, 또한 가정에서, 또한 직장에서, 관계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빨리 전해야 할 모두가 사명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2000년 전에만 머물러 있는 사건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부활 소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의 어떤 곳에 가서든 이 빨리 복음을 증거해야 할 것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다. 이 소식을 들을 때마다 저는 한 가지 떠오르는 게 있어요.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부활하셨다면 이제 말씀대로 마지막 때 심판주로 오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찬양을 했던 것처럼 예수님 부활하신 그 모습 그대로 이제는 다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그 예수님이신데, 말씀을 성취하시는 그 예수님인데, 마지막 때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의 구원자로, 우리의 심판자로 이 땅에 보내실 것임을, 성취될 것임을 이 부활 소식을 통해서도 우리는 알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심판주로 오시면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질 것이고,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진 이후에는 아무리 슬피 이를 갈더라도 그 나눠진 모습이 바뀌지 않는다, 기회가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부활 소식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은 이 땅에서 말씀대로 정직하게 진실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고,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믿는 사람들은 이 땅의 죄악과 타협할 수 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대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말씀대로 오시는 그 예수님 앞에 우리가 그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다면 진실하고 바르게 살아갈 뿐만 아니라 죄하고 타협하며 살아갈 수 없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부활신앙이 없이 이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어떤 것보다 빨리 가서 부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을 믿는 사람만이 빈 무덤 같은 세상 속에서 자신의 인생을 허비하고 살아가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에도 부활하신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 말씀으로 이번 추석이 너무나 중요해요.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지난주도 그렇고 제 마음 가운데 추석이 너무나 중요하다.
이 세상 속에서 살고 있는 일가족들에게, 형제들에게 물론 상황이 맞추어서 못 만나는 가족들도 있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일부러라도 좀 만나야 돼요. 멀리 떨어져 있어도 좀 만나야 돼요. 왜냐하면 이 부활 소식이 이렇게 기쁜 소식이 또 말씀대로 이루어진 소식인데 빨리 빈 무덤을 떠나 가서 전하라 라고 하는 이 긴급성의 말씀을 오늘 새벽에 주시는 것은 일부러 혹은 우리가 이게 맞춰서 28장을 본 게 아니라 이 명절을 끼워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은 너무나 우리에게 이 복음의 메시지가 혹은 부활의 메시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맞춰서가 아니라 이 시대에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적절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에게 혹은 친지들에게 어떤 선물로 그들을 기쁘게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떤 선물로 만족을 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부활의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 것, 이것이 그것이 어떤 선물보다 가장 귀한 선물인지 몰라요. 더 급하고 중요한 것, 예수님의 부활을 하나를 안고 오늘 이 명절에 우리가 나눠줄 수 있는 그런 복된 축복의 통로들로 우리 빌라델비아의 모든 성도들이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빨리 가셔야 돼요. 빨리 만나셔야 돼요. 우리 마지막으로 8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이르려고 다름질할세 빨리 가라 라고 하는 이 말을, 기쁜 소식을 듣고 여자들이 다름질하여 빨리 갔다. 얼마나 얼마나 기쁜 소식이에요. 얼마나 그 말씀이 그에게 아멘으로 받아들였는지 그 여인들이 두 가지 마음에 두 가지 감정이 들어왔어요. 하나는 두려움과 하나는 기쁜 마음으로 그 마음을 가지고 빨리 다름질하여 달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운 마음과 기쁜 마음이에요. 두려운 마음과 기쁜 마음은요, 하나님을 경외할 때 나타나는 신앙의 태도예요. 두려움과, 여긴 두려움과 기쁨이라고 하는 두 가지 모습이 지금 등장하고 있잖아요. 이 두려움과 기쁨이라는 표현은 세상이 무서워서 이런 두려움과 사탄에 눌려서 이 두려움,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할 때 나는 죄인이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의 영광을 볼 때에 나 같은 죄인이 어찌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맞아요. 그런 두려움을 갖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두려움이 여인들에게 찾아왔고 한편으로는 기쁜 마음이 그 여인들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여러분, 죽은 신앙, 잠든 신앙, 병든 신앙은 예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잠든 신앙, 병든 신앙, 죽은 신앙은 절대로 기쁨이 그것 가운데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두렵고 기쁨이 그 안에서 솟아나는 그런 모습인 것임을 우리 8절 여인들의 모습에서 찾아볼 수가 있기 때문에 병든 신앙, 잠든 신앙, 또 죽어있는 신앙은 절대 말씀이 두렵지 않고 기쁨이 그 안에서 있을 수가 없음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살아있는 신앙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진정으로 두려워하며 큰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왜요? 부활의 기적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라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 말씀이 두려운 거예요. 그리고 기쁨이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두렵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생동감이 있는 신앙이 되길 원합니다. 생동감이 있는 신앙. 부활이 나의 부활인데 어찌 우리가 슬퍼하고 그 무덤의 언저리에 머물러 있을 수가 있겠어요? 부활을 믿는다면 우리도 생동감이 있게 기쁘고 두려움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것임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너희들이 차지도 덥지도 않는구나. 내가 너희들을 토해내리라. 이런 신앙이 아니라 살아있는 부활의 신앙으로 늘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활의 기쁜 소식을 믿었기 때문에 여인들은요, 제자들을 향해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가고 있죠? 뛰어가고 있어요. 이걸 맞아요. 정말 예수를 믿는다면, 정말 부활의 소식을 믿는다면 우리의 신앙이요, 머물러 있는 신앙이 될 수 없어요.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의 신앙이 참된다면, 예수님의 복음으로 내가 새롭게 되었다면 우리의 신앙이 걸어가는 신앙이 아니에요. 성경은 우리에게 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경기하는 자가 경기할 때에 그 골인 지점을 향해서 최선을 달려가는 것이 참된 신앙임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어요. 또한 전쟁을 할 때요, 전쟁하는 사람이 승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여 목숨을 걸고 싸우는 그 신앙이 참된 모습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은 잠들 수가 없고요, 걸어갈 수가 없고요, 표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그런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면서 나의 모습은 잠들어 있는지, 나의 모습은 병들어 있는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를 점검하고 십자가의 부활로 우리의 신앙도 부활할 수 있는 능력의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된 영혼은, 참된 신앙은 복음을 향해 영혼을 향해 긴박성을 가지고 이런 생동감이 있는 신앙이다 라고 이 새벽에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다. 마지막으로 오늘도 할 수 있고 내일도 할 수 있는 것이 신앙이 아니에요. 오늘도 할 수 있고 내일도 할 수 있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 오늘이 마지막이다 라고 하는 이 신앙을 갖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오늘 지금이에요. 오늘 뛰어가는 것입니다. 부활하셔서 저 천국을 향해, 저 상급을 향해, 나를 위해 준비된 저 상급을 향해 오늘도 할 수 있고 내일도 할 수 있으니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밖에 없다라고 하는 심정을 가지고 달려가라 라고 하는 말씀에 순종하여 뛰어가는 것, 이것이 참된 신앙의 모습을 성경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신앙은요, 시작보다 끝까지 완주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시작보다 더 중요한 것은 꼬링 지점에 천국 문의 향을 향하여 그 문을 향해 들어가는 그때까지가 끝까지 가는 것이 중요하다. 처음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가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것이죠. 오늘도 부활신앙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새벽에 기도할 때에 여인들을 향해 천사들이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빨리 가라. 빨리 가라. 하나님, 오늘도 이 여인들에게 향한 사명의 말씀, 빨리 가야 라고 하는 이 사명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죽어가는 영혼들, 하나님 아버지, 도와야 할 영혼들에게 빨리 가서 부활 소식을 증거할 수 있는 이번 추석의 명절이 되게 해주시고, 믿지 않는 남편과 믿지 않는 가족 모두가 예수님 앞으로 천국문을 향하여 그의 발걸음을 돌릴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가 끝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져 나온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이 시간 간절히 주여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고 돌아가겠습니다.